자, 나는 자고 싶어요. 这个我想干嘛 I want to do something. 我想干嘛 나는 가고 싶어요. 자, 이런 말은 不是每一个情况都可以用的. 자, 그럼 볼까요? 상황이 지금 민호랑 나나 영화를 보고 끝나고 나왔죠. 그래서 민호가 물어보죠. 이 영화 생각보다 괜찮았지? 응, 배우들이 연기도 잘하던데? 스토리도 꽤 재밌었어. 이제 우리 뭐 할까? 아직 시간이 좀 있는데. 오, 난 집에 돌아가야겠어. 난 집에 가야겠어. 내일 일이 있어서 회사에 일찍 출근해야 되거든. 자, 뭐뭐 해야겠어. 여기서 나는 집에 돌아가고 싶어요. 이렇게 하면 이상합니다. 어? 내가 하고 싶은 거. 我想要干嘛?我决定要干嘛的东西. 자, 어떻게 말해요? 뭐뭐 해야겠어. 뭐뭐 해야겠어. 자, 다른 이야기가 있죠? 일본 여행은 잘 갔다 올 거야? 어, 너무 재밌었지. 음식도 싸고 맛있었어. 종류가 어찌나 많던지. 역사적인 건, 건축물도 아름답던데. 그래? 나도 이번 휴가 때 일본에 한번 가봐야겠다. 决定了，我的意志力决定了。我결정했어요. 大概八十八都决定了。 자, 여기서 일본에 가고 싶어요. 이러면 이상합니다. 아, 한국 사람 안 같아. 자, 이제 자야겠다. 자, 이거 다 未来时, 미래를 말하는 거죠. 近的未来,远的未来都可以。 어, 我想睡觉了. 어, 이제 자야겠다. 자야지. 나 자야지. 나 먹어야지. 나 학교 가야지. 됩니다. 다 됩니다. 다음 달 월급은 저축해야겠다. 저축해야지. 저축해야겠다. 잘 쓰는, 한국 사람이 아주 잘 쓰는 표현이에요. 이따 집에 도착하면 너한테 톡해야지. 이따 집에 도착하면 너한테 톡해야지. 네, 이것도 톡해야겠다. 내가 하고 싶은 거. 我决定了我要干嘛. 어? 이렇게 말씀하시면 오늘의 힌트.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계획한 거, 그거, 그거를 뭐뭐 해야겠다, 뭐뭐 해야지. 이렇게 말하면 한국 사람 같습니다.